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까지 왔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월급의 상당 부분을 주식으로 보상합니다. 그래서 회사가 성장하면 직원의 자산도 자연스럽게 함께 움직입니다. 이 구조 안에서 미국 직장인에게는 퇴근과 주말이 남아있고, 한국 직장인에게는 퇴근 이후의 시간이 또 다른 일이 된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이 구조 한국도 그대로 가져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짚어봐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작동하는 구조가 한국에서도 같이 작동할까요? 오늘은 미국식 주식 보상이 왜 한국에 그대로 들어오면 문제가 될 수 있는지 그 이유를 구조부터 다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식의 흐름 시작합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한 가지를 짚고 가야 하는데요. 미국에서 주식 보상은 왜 보상으로 작동할 수 있었을까요? 미국에서는 주식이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오랫동안 장기 자산을 쌓는 기본 수단으로 기능해 왔습니다. 주식시장은 단기적인 등락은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해왔고 에스앤피 오백 같은 지수는 한두 기업이 아니라 여러 기업의 성장을 함께 담아내며 리스크를 자연스럽게 분산해 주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기업이 성장하면 그 성과가 비교적 정직하게 주주 가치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회사의 성장과 주가 상승이 완전히 분리된 이야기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구조 안에서 알에스유나 스톡옵션은 막연한 약속이 아닙니다. 언젠가 잘 되면 주겠다는 말이 아니라 시간을 견디면 현실이 될 가능성이 높은 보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월급의 일부를 주식으로 받는 선택이 극단적인 모험처럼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보상의 한 형태로 받아들여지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에 적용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장기적으로 보면 미국과 전혀 다른 궤적을 그려왔습니다. 지수는 오랜 기간 정체돼 있었고 시장은 소수 대기업에 지나칠 정도로 의존해왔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좋아져도 그 성장이 주가 상승으로 자동 연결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주식 보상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주식을 나눠주는 행위가 자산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변동성과 불확실성을 함께 나누는 일이 되기 쉽습니다. 즉, 미국에서는 주식 보상이 같이 성장하자는 제안에 가깝다면 한국에서는 위험도 함께 감당하자는 제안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같은 제도라도 시장 구조가 다르면 보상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제는 주식을 주느냐가 아니라 그 주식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보호받느냐입니다. 주식 보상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주주가 보호받는 구조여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주주 환원이 기업 경영의 핵심 기준 중 하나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예를 들면 기업은 자사주를 직접 사들인다는 거예요. 시중에 돌아다니는 주식수를 줄여서 같은 회사 가치라도 주식 한 주의 비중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또 어떤 기업은 이렇게 사들인 주식을 없애버리기도 해요. 자사주를 소각하면 남아있는 주식 하나하나가 차지하는 몫이 커집니다. 여기에 더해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의 일부를 배당이라는 형태로 나눠주기도 합니다.
회사가 잘 될수록 주주에게 현금이 직접 돌아오는 구조인 거예요. 이렇게 기업의 성과는 주가 상승이나 배당을 통해 비교적 정직하게 주주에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주식이 단순히 들고 있는 종이가 아니라 기업 성장의 결과를 나누는 수단으로 인식됩니다. 이 구조 안에서 직원이 주주가 된다는 것은 회사의 미래와 이해관계를 함께 가져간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상황은 다릅니다. 여전히 오너 중심의 지배구조가 강하고 주주 환원은 제도라기보다 기업의 선택에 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조에서 직원이 주주가 된다는 것은 회사와 미래를 함께 설계한다기보다 결정권 없이 결과만 함께 떠안는 이해관계자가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주식 보상은 함께 성장하자는 제안보다는 위험도 함께 감내하자는 제안으로 느껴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시장 구조의 문제, 이 지배구조 문제가 더해지면서 주식 보상은 보상이 아니라 부담으로 인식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주식으로 보상을 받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다릴 수 있을 때 비로소 의미가 생깁니다. 알에스유는 몇 년을 회사에 더 남아 있어야 하고 스톡옵션은 주가가 오르기 전까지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문제는 한국 직장인의 현실이에요. 한국에서는 높은 주거비가 매달 빠져나가고 생활비는 빠듯하고 교육비와 대출 상환이 동시에 걸려 있습니다. 이 구조에서 현금 흐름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버텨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식 보상은 미래의 보상으로 느껴지기보다 지금 당장 포기해야 할 현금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보상을 받는 느낌이 아니라 언젠가 지켜질지 모르는 약속을 미뤄두는 느낌에 가까워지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한국 직장인이 주식 보상을 꺼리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이건 보수적이어서도 아니고 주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도 아니에요. 한국 직장인은 이미 회사에 자신의 시간을 걸고 있고 매달 들어오는 소득도 한 곳에 묶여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자산까지 같은 회사에 한 번 더 거는 건 리스크가 지나치게 한쪽으로 쏠리는 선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보상을 거부하는 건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 상황을 고려한 합리적인 판단일 수 있습니다. 문제는 태도도 아니고 개인의 선택도 아니에요. 이 구조 안에서는 주식 보상이 보상으로 느껴지기 어렵다는 점, 그게 핵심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중요한 질문은 하나로 정리되는데요. 미국식 주식 보상이 좋으냐 나쁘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 어떤 나라에서는 이 구조가 작동하고 왜 어떤 나라에서는 그대로 작동하지 않는가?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의지도 아니고 문화의 차이도 아닙니다. 구조입니다. 시장 구조, 지배구조, 그리고 노동과 자산이 어떻게 연결되도록 설계되어 있느냐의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미국식 주식 보상을 그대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한국의 구조에 맞게 다시 설계한다면 가능한 방법은 있을까요? 뚜렷한 해답이 쉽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국 기업들은 직원의 노동이 자산으로 이어지게 하려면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의 흐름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